안녕하세요. 개인 맞춤 신간 추천은 물론 배송 서비스까지 겸비한 밀리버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저는 웰컴 투 삼달리에서 빌런으로 불리고 있는 방은주를 연기한 조윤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독서를 좋아해서 주변에 책도 많이 추천하고 추천받기도 하는데요. 오늘 이렇게 밀리버리의 추천 매니저가 된 만큼 최선을 다해서 독자님께 좋은 책을 선별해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주문이 들어왔는데요. 제가 주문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설 분야의 책은 그동안 상대적으로 많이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소설 카테고리 신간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전 직업이 직업인지라 대본을 굉장히 많이 보고요. 대본 이외에도 좋아하는 작가님들의 신작은 바로바로 찾아보는 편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은 베르나르 베르베르, 또 이기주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책은 글자잖아요. 근데 글자이지만 이미지를 그릴 수 있고 촉감을 느껴지게 하고 소리가 들리는 듯하고 그런 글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특히나 소설은 그런 상상력을 좀 자극해야지 책이 잘 넘어가는 것 같아서 오늘 독자님에게도 이미지가 잘 그려지는 그런 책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제가 읽은 책들이 좀 보이는데요. 소설을 많이 접해보시지 않으셨다. 뭔가 상상력을 자극할 만한 책이 좋은 책을 추천드리고 싶은 마음에 지금 고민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데요. <laughs> 결정했습니다. 저도 많은 소설을 읽었지만 이 소설만큼은 좀 기억에 많이 남는 소설 중 하나인데요. 오늘 추천해드릴 신간 배송책은 엎드리는 개입니다. 엎드리는 개, 뭔가 제목만 보면 강아지에 대한 얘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소설에서 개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줄거리를 짧게 알려드리자면 오래된 상송공장에서 일하는 주인공인 게레가 오래된 광재더미 안에서 보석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게레는 신문에서 이 보석의 주인이 이미 칼에 난도되어서 살해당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후부터 굉장히 대담해지는데요. 자신을 무시하던 상사에게 똑같이 무시를 해주기도 하고 또 자신이 만나던 여자가 시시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 와중에 하숙집 주인인 마리아가 훔친 보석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주인과 게레의 사랑과 복종, 또 그 사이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소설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은 소설 속 리듬이 바뀌게 되는 첫 사건이기도 하고 게레가 보석을 갖게 되면서 기세와 태도들이 굉장히 바뀌거든요. 억압돼 있던 게레가 이 보석으로 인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면서 자신이 잘생겼다고 생각할 뻔했다라고 하는 등 그의 매력에 묘하게 응원을 하게 되는 장면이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보석을 갖게 된다면 한번 상상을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평소에 좀 겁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 비싸고 제 것이 아닌 이 보석을 가지고 있으면 마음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사실 바로 경찰서에 <laughs> 가져가서 주인을 찾아드리지 않을까, 그리고 마음 편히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독자님도 내가 만약에 주인공이라면 값비싼 보석을 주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라는 상상을 하면서 읽는 것도 되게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책의 대사 중에서 되게 그게 중심축처럼 느껴지고 저한테도 많이 물음표를 던지게 만든 그런 문장이 있는데요. 그럼 그는 왜 승진을 거절한 걸까? 그녀에게 욕설을 퍼붓고 그녀가 경찰에게 쓸데없는 짓을 하도록 내버려둘 수도 있었는데도 그녀가 집을 비웠을 때 왜 꽃에 물을 주었던 걸까? 왜 문 앞에서 잠든 거지? 그는 왜 매일 밤 자신이 사내이고 그녀를 좋아한다는 것을 기어코 증명해 보이고 싶어 했던 것일까? 그가 살인범이 아니라는 것을 빼면 그는 결국 무엇을 연기한 것일까? 게레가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자신이 선망하던 자신의 모습에 대한 갈망이었는지 읽다가 한번 멈춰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구절이어서 기억에 굉장히 남습니다. 이 소설에는 게레와 마리아 이외에 개 한 마리가 나오는데요. 저는 이 두 인물을 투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강아지는 자신이 복종하는 의미로 배를 보이곤 하거든요. 근데 이 소설에서 개는 게레와 마리아를 굉장히 좋아하고 따르긴 하지만 배를 보여서 복종하진 않아요. 전 주인으로부터 받은 폭력과 상처들 때문인 것 같거든요. 게레와 마리아, 개, 이 인물들에게 상처가 있는 한 완전한 복종, 또 완전한 순종은 힘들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완전한 고독도 존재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되게 섬세한 심리 묘사에 굉장히 감탄하면서 읽었거든요. 인물들이 어떤 마음과 표정, 또 어떤 숨을 들이쉬고 어떤 눈빛과 어떤 목소리, 어떤 떨림으로 이야기하는지가 다 들리고 이미지가 그려져서 굉장히 감탄을 하면서 봤고 이 책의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한 문장만 좀 알려드리자면 사실 한 문장이라고 하기엔 조금 긴데요. <laughs> 그는 팔을 뻗고 주먹을 쥐어 얇은 셔츠 원단 아래로 자신의 근육을 부풀려 보았다. 순간 생소한 기쁨이 차올랐다. 고개를 들자 그녀와 눈이 마주쳤다. 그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다. 그녀는 그를 보고 있었다. 그의 부풀어 오른 팔을 꽉 쥔 주먹을 일종의 관능적인 경의를 담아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손과 팔에 힘을 풀었다. 순식간에 기운이 쭉 빠져 녹초가 된 것 같았다. 독자님도 아마 소설이 처음이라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이미지가 잘 그려지는 소설로 시작을 하면 되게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또 평소에 프랑수아즈 사강 작가님에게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도 입문템으로 이 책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추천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신간 배송책은 엎드리는 개였습니다. 그러면 바로 신간 박스를 포장하러 가볼까요? Go go! Go go! 가장 기본 구성품인 오늘 소개해드린 엎드리는 개. 책 앞에는 QR코드를 통해 책을 읽기 전 언제든 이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귀여운 책갈피를 함께 넣어드리고요. 이렇게 감성 가득한 엽서에 추천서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서를 처음 써봐서 굉장히 떨리는데 또 예쁘게 써드리고 싶은데 <laughs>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책도리팽님. 폴라로이드에 제 친필 사인을 적어서 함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예쁘게 사인을 했습니다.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특별 구성품을 준비했는데요. 1+2입니다. 프랑스와 사강 작가님의 다른 책들 두 권을 준비했습니다. 이 해독일기는 저희가 오늘 소개한 이 엎드리는 개 짝꿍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브람스를 좋아하세요는 굉장히 익숙한 제목이죠. 드라마로 많이 알고 계신데 사실 드라마는 제목만 따서 했을 뿐이고 소설은 전혀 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함께 읽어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1+2 맞죠? 이렇게 해서 독자님을 위한 신간 박스 완성! 예! 아, 참고로 저희에게 주문하지 않으셨더라도 지금 바로 밀리의 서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추천 매니저 조윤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기 밀리의 서재 유튜브를 보고 또 제가 이곳에 와보니까 생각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슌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윤수훈이라는 이름으로 책도 많이 내고 있는 친구입니다. 밀리버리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독자님이 원하시는 추천서를 굉장히 잘 추천해 주실 것 같아서 밀리버리의 추천 매니저로 추천합니다. 슌 작가님 와주세요.